네, 바로 두 번째 분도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경북에 거주 중인 구십 년생 박사 연구원 미혼 남성입니다. 이분의 간략한 정보부터 확인을 해보면요. 구십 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대학원 박사 졸업했습니다. 현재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고요. 연봉은 팔천만 원, 일남 일녀 중 둘째, 키는 백칠십팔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선한 인상에 훈훈한 외모만큼 마음씨도 좋은 남성인데요. 이 명문대에서 박사 학위를 받으시고 이 대기업 연구원으로 근무하고 계십니다. 깔끔한 일처리 능력으로 주변의 칭찬이 자자하고 또 대인관계도 좋아서 선배 후배 누구에게나 평판이 좋은 분인데요. 곰돌이 푸 같은 다정한 미소에 살짝 눈웃음 짓는 모습이 정말 귀여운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그동안 공부하느라 이성을 만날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좋은 인연을 만나면 놀이공원도 가고 또 바다도 보러 가고 평소에 하고 싶었던 일을 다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데요. 연애 경험이 별로 없어서 여성분을 만나면 많이 쑥스러울 것 같다고 걱정하시는 순수한 분이라고 합니다.
음.
어, 요즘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남성 스타일인데요, 완전. 그쵸?
그쵸.
음흠.
네.
자, 대기업이다 보니 연봉은 높고요. 본인 소유 아파트도 마련을 해두셨습니다. 부모님 노후 준비도 잘 되어 있으시다고 하니까요. 아무 걱정 없이 좋은 분 만나서 예쁜 가정을 이룰 일만 남으신 분입니다. 또 융통성도 있고 배려심 많은 인성 좋은 분인데 좋은 학력, 직장, 그리고 학력, 직장, 그리고 따뜻한 마음까지 버릴 것 하나도 없는 최고의 배우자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일단 곰돌이 푸라는 얘기에서 이제 웃음이 살짝 나왔는데요.
네.
인상이 이제 선하고 좋다라는 의미로 보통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데, 제가 여성분들 이렇게 소개를 할 때 이제 어떤 스타일의 남성을 좋아하냐라고 물어보면요.
음, 음. 네.
뭐 조각 같은 미남형을 선호해요 이런 분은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
그쵸.
대부분 좀 듬직하고 곰돌이 같은 스타일 사실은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어떤 배우자로서는 굉장히 좀 선한 느낌의 어떤 곰돌이 푸 같은 느낌, 예, 여성분들에게 장점일 수 있고요.
음.
저는 가장 좀 와닿았던 게 선후배 관계가 좋고 평판이 좋다.
음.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어떤 뭐 본인의 자리에서 굉장히 좀 일을 잘 해오고 있다, 이런 이제 그 소개가 있었는데, 그 주변 사람들의 평판이 좋고 주변 사람들하고 잘 어떤 사회생활을 잘하는 거는 저는 굉장히 큰 남성으로서는 더더욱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음.
이건 뭐 다른 얘기인데 얼마 전에 저희 그 대표님 따님 결혼하실 때 우리 슬기 씨 사회 보셨잖아요.
음. 네. 네네네.
제가 그 결혼식에서 가장 놀란 건 그 신랑분이 미국 회사에 근무하고 미국에 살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한국에는 연고가 없어요.
응.
근데 미국인 친구들이 육십 명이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그날 결혼식장에 정말 외국인들 되게 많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분들이 각자 자비를 내서 그 결혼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왔대요.
야. <gasps>
그래서 저는 다른 거 하나도 안 보고 그거 하나만으로도 어, 정말 따님 정말 결혼 잘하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음. 네.
이분 또한 네, 그렇게 이제 주변에 어떤 평판이 좋은 분이라고 하니까 여성분들 믿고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그 요즘에 또 배우자를 만날 때 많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부모님의 노후 준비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부모님을 부양하지만 않아도 둘이 각자 사는 건 사실 어렵지 않은 세상이거든요.
음.
그래서 부모님이 어떤 노후 준비가 잘 되어 있으면 그만큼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분의 또 그 결혼에 있어서 좋은 장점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외모는 귀엽고 내 성격은 순하고 어쨌든 또 일은 또 열정적으로 또 주변 사람들과 잘 지내는 그렇게 또 반전 매력이 있는 그런 남성입니다.
네, 이런 분이 선호하는 여성상은 어떤 분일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는 동갑 포함 연하이고요. 경상권으로 이주 가능하신 전국의 여성분입니다. 또 학력은 초대졸 이상, 직업 무관, 종교 무관하고요. 밝은 성격의 적극적인 여성분을 선호하시네요.
네, 이분이 여성의 조건으로도 사실은 크게 까다롭게 보는 건 없어요. 나이도 일단 동갑부터 가능하다고 했고 여성의 직업, 뭐 종교도 크게 제한하는 게 없습니다.
네. 음.
본인은 박사를 졸업했으면 아, 여성도 웬만큼 좀 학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음.
그래야 뭐 대화가 통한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도 있을 텐데 뭐 초대졸 이상, 뭐 전문대 이상만 졸업했으면 된다 라고 하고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성격이 잘 맞고 본인 영예 경험이 없다 보니까 적극적인 여성을 선호한다 했는데 이 부분이 정말 공감이 되는 부분입니다.
네. 음.
사실 매니저로 봤을 때 이런 분이 지금 부족한 게 없는데 왜 연애 경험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요.
맞아요.
솔직히 이분을 만나면 남자다운 매력이 처음부터 확 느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이런 분들이 결혼하면 바람기 없고 되게 결혼 생활 잘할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만약에 제가 딸이 있다면 저는 이런 사람 만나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요.
네.
만나시는 여성분들은 좀 이분과 만나실 분들은 좀 성격이 정말 적극적이고 좀 활발해서 어떻게 보면 남성을 좀 리드해 줄 수 있는 그런 여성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이분과 만나고 싶은 분들은 저희 백승혜 매니저가 담당 매니저입니다. 내가 이런 남성 내가 잘 연애하게 해줄 수 있다.
네.
자신 있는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